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멋진 주말 보내고 계시겠지요? 어, 저는 오늘 한국으로 치면 오늘 생일이고요. 미국으로 따지면 내일 생일이에요. 저도 지금 이제 만 육십 살 되네요. 그래서 생일 자축 기념으로 제가 어제 그 세정의 권총을 갖다가 그 경매에서 낙찰 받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생일 선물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경매에서 이긴 거거든요. 이거 세정 다 어제, 아니, 세정 다 소개를 했었어요. 이거는 어제 득템했다고 자랑질 했고, 요거 두 개는 아마 이 주 전에 했거든요. 다시 보여드리면은 요거 브라우닝이라고 적혀 있어요. 브라우닝에 적혀 있는데 요거는 수입품이에요. 그러니까 Sig Sauer P 이백이십인데 요 지금 브라우닝에서 수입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찾아보니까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 사이에 요 Browning Arms 요 적혀 있는 게 요게 수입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초창기 그 피 이백이십 제품이에요. 이거 지금 천이백 달러인가 받았어요. 되게 비싸요. 그런데 제가 이제 Sig Sauer를 저 수집을 하는데 여러 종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요게 또 요거는 없으니까 또 가격이 올라갈 거니까 제가 샀어요. 그리고 이것도 지난번에 소개했었거든요. 이건 중국산이고요. 어, 이게 Mauser C 구십육인가 그래요. 이렇게 돼 있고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사는 게 좋을 거다. 그 제가 페, 아, 페이스북에 그 이거 한번 소개를 한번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총기를 잘 아시는 분들, 그러니까 선배님들께서 이거는 수입, 어, 사서 소장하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무조건 이겨야 되겠다 해가지고 좀 비싸지만은 제가 샀어요. 이거 그러니까 그 판매세 포함하고 하면은 이게 이천이백 달러인가 줬어요. 그러니까 조금 비싼데 그래도 이게 한정품이니까 골동품이라서 제가 이거 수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또 보면은 또 이래 그 웹사이트 찾아보면은 이게 지금 한 삼천 달러, 한 사천 달러 팔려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경매에서 사서 아마 앞으로도 팔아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거 한 거거든요. 요거는 팔천오백 정인가? 산세, 산세 아스널인가 거기에서 뭐 팔백, 팔천오백 정인가 밖에 안 만드는 거래요. 그러니까 조금 귀한 물건이에요, 얘는. 이건 제가 어제 소개를 했었거든요. Replica Arms, Replica Arms 여기 적혀 있거든요.
여기서 만든 거죠. 이제 사십오 Long Colt는 한 번도 그 제가 소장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장하고 또는 뭐 팔아먹든지 일단 사격 한번 해보고 싶어서 산 거예요. 요것도 사격은 한번 해봐야죠. 일단 한 쏘아는 보고 올 테고, 한 삼월달 지나서 아마 그 여기 여름 시간 되고 또 날씨가 좋고 하면은 저 이제 야산에 가고 일단 사격 해볼 만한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그 지난 십일월 달부터인가 총기를 좀 수집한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총들 저도 가져 나와서 사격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이것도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단지 여기는 이제 스크래치가 조금 있고 이런데, 탄창도 보면은 탄창 중고가 오십오 달러 하더라고요. 하나밖에 없어 가지고 지금 이제 하나 더 주문을 했거든요. 여기 보면 탄창 여기 쏜 흔적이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상당히 깨끗한 권총이거든요. 제가 그 경매에서 이걸 이제 고집을 한, 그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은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저는 이거 손으로 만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상당히 좀 유리한 입장이죠. 이것도 사람들은 그 사진만 몇 장 보고 이걸 결정을 해야 되는데, 저는 요 총 상태를 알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줄 알지만은 제가 경매에서 이길 수 있었던 게 나중에 팔아먹어도 가치가 있다는 걸 알아서 제가 한 거거든요. 다른 분들은 그 다른 경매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사진만 보고 하니까 저, 저보다는 좀 불리하죠. 그래서 제가 요즘 세정을 갖다 제 그 생일 선물로 제가 그냥 자축하는 기념으로 세정을 샀어요. 그래서 자랑질 한번 합니다. 저도 생일 선물로 권총을 제가 사보긴 또 처음이네요. 오케이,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